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할 콘텐츠 누구 뭐죠?
젠가입니다.
제 젠가로 할 건데요. 한번 해보도록 하겠. 아, 야 하지마 아직은.
지금 젠가 하는 분들 다 아시죠?
네, 어 젠가하는 방법을 먼저 모르, 야 하지마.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르, 먼저 알려드릴게요. 어, 이제 다시 돌려놔. 어 있잖아.
네.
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꽂고 여기서 꼽아서 내려는 거예요. 근데 언젠가는 탑이 무너지겠죠?
하지만 근데 중요한 점도 있습니다.
네. 네.
이 너무 손으로 빼, 손가락을 빼면 너무 불편하다 하면 이 블록으로 빼면 됩니다.
네. 블록으로 어려울 거예요. <laughs> 여, 이런 거 꼽으면 안 되고 여, 여기 여기는 꼽아도 되긴 될까?
되죠?
그래, 여기 여기는 꼽아도 돼요.
그리고 오늘의 규칙은 바로 한 번 집으면 끝이 아닌 걸로.
네. 어. 좋아요. 한 번 지분이 원래 끝이었거든요. 호연이가 그랬어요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럼 뿅!
자, 가위가위보 이긴 사람 먼저예요.
안 나와진다.
이거 가위가위보!
가위바위보. 난
못했어.
형아가 나중에 할지 아니면 먼저 할지 선택해.
알았어. 호연이 먼저 하세요.
좋아요.
자, 호연이의 꼽기.
쏙쏙쏙쏙쏙쏙쏙쏙.
여기 꼽으면 위험할 텐데.
안 돼, 안 돼. 아, 이거 상대방이 더 위험하게 할 거예요.
그러다 쓰러지면 어떡합니까? 한 판이 끝내.
상대방 위험하게.
야, 안 되겠어. 야, 날 잘 찍어줘. 그냥 끝.
음, 잘 찍어주세요.
네. 됐다. 자, 이제 호연님 차례. 어디를 꼽은 것인가?
과연 있죠?
이쪽을 꼽았습니다. 그렇다면 저를 잘 찍어주세요.
잠깐만요.
가운데 걸 많이 꼽아야 해, 처음에는. 자, 됐고요. 자, 이제 호연님 차례. 과연 누가 무너지게 될지. 오, 위험한 데를 꼽는 것. 그렇다, 나도 위험한 데를 꼽아야겠어.
내가 늘리는 거죠.
야, 더 위험하게 해줘야겠다. 야,
더 위험하게.
복수야. <laughs>
아!
호연이 탈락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어.
야, 이거 알아? 다섯 개 이상 떨어지면 진 거야.
아니, 다섯 개 이상이다.
야, 어차피 이거 반쪽 다 떨어졌어.
지금,
호연님이 패배.
아니, 아니.
위, 거봐, 위험할 때 꼽으면 안 됐다. 위험할 때 꼽으면 안 된다 했지? <laughs> 위험할 때 꼽으면 안 된다 했지?
야, 진짜.
야!
<laughs> 야, 오늘 이 컨텐츠를 맞춰야겠다. 맞다, 벌칙.
아, 진짜.
벌칙은 적은 걸로 할게요. 벌칙은 일어서 봐요.
뭐요? 음,
나의 칭찬 한 개만 해.
음. 형아는 잘생겼어.
예! 고마워요. 자, 벌칙 그거니까 뭐 적은 거죠?
네.
네, 네, 네. 오늘 이 컨텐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뿅.